네, 제가 그 논문을 작성을 하는 데 있어서요, 만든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 논리의 전개 방식인데, 요거는 용어조차도 제가 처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강좌나 뭐 책이나 이런 데서 찾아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 그 용어 자체도 제가 만들었고, 논리의 전개 방식이라는 거는 뭐 제가 만들었다기보다는 뭐 원래 옛날부터 있던 방식이기 때문에 제가 이름을 제가 뭐 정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름은 좀 이제 좀 최근에 용어를 좀 사용해서 제가 와이파이 전개 방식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자, 와이파이 전개 방식. 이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요거죠. 요거 이제 와이파이 요렇게 생긴 거, 와이파이 전개 방식이다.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 이런 이름을 붙였을까? 그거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제가 설명드리는 거하고 곁들여서 이해를 하시면 금방 와 닿으실 거예요. 자, 논문에서의 논리의 전개 방식의 이름, 자, 와이파이 전개 방식. 제가 참 이름 지었지만 잘 지은 것 같아요. 자, 먼저 이제 생긴 것부터 말씀드리면 와이파이 전개 방식은 자, 이렇게 전개하라는 겁니다. 자, 얘를 왼쪽으로 한번 넘겨트려서 요렇게, 자, 이런 모양을 자, 여러분 생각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또 넘겨트려서 자, 요렇게, 자, 이 그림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가운데 점을 중심으로 해서 처음에 요렇게 전개를 해 나가시고 그 이후에 요렇게 전개를 해 나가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 점이 도대체 무엇이냐, 이게 이제 논문의 가장 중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 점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논문에서 바로 연구 문제가 되겠죠. 또는 연구가설이 될 겁니다. 자, 이 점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자, 요렇게 가는 것은 연역적으로, 그리고 요렇게 가는 것은 귀납적으로, 자, 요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보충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다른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두 케이스가 있는데, 자, 케이스 A 그리고 케이스 B가 있습니다. 자, 케이스 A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건데, 케이스 B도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근데 케이스 A의 사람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뭐 학식도 풍부하고 그 다음에 이 뭐 권한도 권력도 명예도 엄청나게 센 사람. 케이스 B는 그냥 학생이에요. 배우는 사람. 자, 그런데 이 유명한 사람이 청중을 또는 독자를 설득하는 방식, 그리고 이 학생이 청중을 또는 독자를 설득하는 방식, 이 두 방식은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자, 케이스 A는 어떤 설득 방식을 취해야 효과가 있느냐면 그냥 결론을 딱 내놓고, 결론 내놓고 시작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결론을 일반화시켜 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제 우리 큰일 났습니다. 왜 큰일 났는지를 쭉 설명하는 거죠. 자, 그런데 학생은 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자, 일반화된 전제들을 먼저 설명을 해서 동의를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터졌는데 동의하시죠? 저런 일이 터졌는데 동의하시죠? 자, 그래서 우리는 큰일 났습니다. 라고 결론에 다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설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부분 일반화된 전제를 동의를 구하면서 결론을 내는 이 방식을 대표적으로 누가 제시를 했냐라고 하면 소크라테스가 제시를 했죠. 소크라테스가 자, 어떤 예를 들었냐면, 자, 첫 번째 일반화된 전제, 동물은 죽는다. 자, 여기서 하나하나 동의를 구합니다. 자, 개도 죽죠? 아, 인정합니다. 자, 고양이도 죽죠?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전제를 하나 더 들죠. 철수도 동물이죠. 영희도 동물이죠. 이런 식으로 다 동의할 수 있죠. 다 동의합니다. 이렇게. 자, 그렇다면 결론에 다다르는 거죠. 고로 인간은 죽겠네요. 동의하십니까? 여기에 동의 못하는 사람 한 명 있죠. 황제. 황제는 불로장생을 하고 싶거든. 그렇지만 이 두 가지 전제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아, 여기에 동의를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결론을 이끌어내는 방식입니다. 자, 이 방식이 바로 연역적 추론이죠.
자, 그 다음에 결론을 내놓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자, 3번이라는 결론을 내놓고, 3번이라는 결론을 내놓고 이제 인간은 자, 죽습니다. 자, 왜 죽는지를 내가 검증을 하겠습니다. 자, 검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소크라테스 때부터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이런 연역적 추론이 대세를 이루고 있었죠. 뭐 중간에 변증법 뭐 이런 것도 나왔긴 하지만 어쨌든 가장 논리적인 서술 방식, 추론 방식으로 연역법이 대세를 이루고 있었단 말이죠. 자, 그런데 1701년인가요? 2년인가요? 요때 목사님이 한 분 살고 있었는데 이 목사님이 아들을 낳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한 30년 있다가 또 목사가 되죠. 근데 이 아들은 수학을 어마어마하게 잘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아들은 신학과 과학을 동시에 다 재능을 보이고 있었다는 거죠. 이 사람이 누구냐? 토마스 베이즈라는 사람입니다. 자, 이 이야기 딱 나오면 Bayesian 추론, Bayesian 뭐 논리, Bayesian 추정법 이런 것들을 이제 떠올리시는 사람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 1700년대 요 때는 유럽에 어떤 구조였냐면 정치적으로는 종교가 정치와 결탁을 해서 지배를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는 뭐 어떤 뭐 종교 같은 분위기도 있었지만 문화나 사회는 과학이 굉장히 발달하던 그런 시대였죠. 그래서 이때 아마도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못하는 것들은 믿을 수가 없다, 뭐 이렇게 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던 신의 존재 이런 부분은 증명할 수가 없으니까 과연 신이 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을 겁니다. 토마스 베이즈는 이제 갈등을 많이 겪었겠죠. 아, 나는 과학자인데, 수학을 잘하니까 과학자인데 증명이 안 되는데 그러면 신은 없는 건가? 그런데 자기는 또 목사란 말이죠. 아니, 있는데 없는데 있는데 이렇게 이제 괴로움을 아마 호소했을 겁니다. 아마 내적 갈등을 이렇게 했겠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 두 개를 교묘하게 섞어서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자, 95% 있을 수도 있고 5% 없을 수도 있다라는 확률의 개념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토마스 베이즈는 그 다음 날부터 잠을 아주 잘 잘 수 있었다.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다. 확률로 푸니까 너무 너무너무 명확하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자기가 이제 어떤 과학적인 차원에서도 양심에 어긋나지 않고 신학적인 차원에서도 양심에 어긋나지 않는 딱 좋은 게 확률인 거죠. 이건 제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뭐 실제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도 몰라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확률이라는 의미에서 본다면 결론 내놓고 시작해도 돼요. 신은 있습니다 라고 해놓고, 아니 95% 있다는 소리지. 95% 만족 못 시키면 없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결론을 미리 내놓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95% 넘으면 있는 거고 95% 못 넘으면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자유로움이 생긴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귀납법입니다. 그래서 결론 내놓고 일반화시키면 되는데 이 일반화시키는 과정을 확률로 풀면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95% 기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쯤 되면 제가 말씀드린 이 와이파이 전개 방식이 아하, 이게 논문에서 정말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문제와 가설이 제기되는 3장을 기준으로 해서 3장까지는 일반화된 전제에서 문제를 도출해 나가는 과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4장하고 5장은 귀납적 차원에서 결론을 내놓고, 자, 이거를 다시 일반화시키는 과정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서술은 어떻게 쓰여져야 되겠습니까? 일반화된 전제부터 점점 구체적으로 줄여나가는 방식으로 서술을 해서 문제를 딱 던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문제를 확률적인 방법으로 만약에 양적 연구라면 이렇게 푸는 거죠. 아니면 질적 연구다 하더라도 점점 구체화가 아니죠. 여기까지는 구체화인데 여기부터는 점점 일반화시켜가는 그런 느낌으로 푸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적 배경의 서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를 하나 해볼까요? 뭐를 하나 해볼까요? 뭐 동기다. 구매 동기다. 구매 동기. 구매 동기인데 온라인 구매 동기다. 이런 거를 내가 만약에 이제 연구 문제로 던지고 싶은데 이 온라인 구매를 서술하는 이론적 배경에서 서술하는 방식은 제일 먼저 자, 온라인 구매 동기는 구매 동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구매 동기는 동기에 포함이 되겠죠. 그러니까 동기와 관련된 이론을 먼저 서술하고, 자, 그 다음에 구매 동기에 대한 이론을 서술하고 점점 좁아지죠. 그 다음에 온라인 구매 동기에 대해서 서술을 해가는, 점점 일반화된 것에서 점점 구체적으로 가는 이런 느낌으로 서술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됩니다. 논문에서의 전개 방식은 연역적으로 일반화된 전제들, 다시 말해서 선행 연구에서 이미 검증된, 일반화된, 공인된 이런 전제들에서 점점 내 문제를 끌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문제를 던진 다음에는 이거를 양적 연구 방식은 확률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점점 일반화시켜 가야 된다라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시고 이 와이파이 전개 방식을 머릿속에다가 좀 고정을 시켜 놓은 다음에 1장, 2장, 3장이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야 되고 3장, 4장, 5장이 또 이런 느낌으로 흘러가야 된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구체적으로 그 각 장에 들어가 가지고 제가 이제 계속 설명드리고 있는 그런 방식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서술을 해주시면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이 연구 문제가 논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도출이 되고 이거를 다시 일반화시켜가는 과정이 명확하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좀 느낌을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